어떤 미션이요? 음? 킬당 천 원이요? 디바가 챙겨줄게. 디바가 챙겨줄게.
나이스, 나이스.
어? 오케이. 디바님 일로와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, 어. 어, 너 자꾸 죽는다. 내가 자꾸 죽는다, 씨.
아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. 조언 뭐야? 겐트윈디 같은데? 와, 삼삼 아니고 너무 행복하다. 나이스!
나이스.
위도 개멋있어요. 이 층 야타.
천천히 할게, 천천히 할게.
어, 난, 나 급하게 할 거야. 오케이. 나 이 층 바로 올라가 다 잡아버릴 거야. 가자. 나 계급해줬어, 갑자기 게임. 어?
아, 위도가 잠깐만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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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윈터필, 윈터필이야.
씨, 깜짝이야. 맞죠? 깼고, 송하나, 송하나 깼고, 송하나. 트레, 트레필. 송하나 닦고. 오케이, 오케이. 디바니, 디바니, 이거 우리 먼저 가 정리하자. 뭔데, 이거?
오케이.
겐지클. 닦고.
나이스.
야타, 야타, 정면에 있는 거. 와, 아라님, 나 너무 아파, 때려줘.
아, 살, 상대 살 수 있죠?
밟고 있을게.
고마워, 거기까지. 그 이상은 받지 않는다.
밟았어. 윈디야, 얘네 나오는 게.
오케이.
제가,
겐지님만 살아봐. 힐이 없는데? 힐, 힐 너무 없는데?
아, 살렸어, 한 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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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만, 한 대만, 딜 한 대만. 나 힐, 힐 빡세게 줘, 힐 빡세게 줘.
어,
나, 나, 나 힐하지 마, 나 힐하지 마, 나 힐하지 마, 지금. 그렇지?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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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거점.
거점 밟아줘. 거점 밟아줘. 자폭 쓸게.
오케이, 나 굶킨다. 나 드론 굶킨다. 드론 굶킨다 말했다. 드론 굶킨다 말했다.
안 돼.
이거 깼고.
좀만 화이팅.
그렇지.
나이스!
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. 좋아요.
위도우 있으려나?
이거 윈스턴은 보내고 디바 끌어 제낄게요.
겐지다. 다행이다. 방향. 네.
나이스.
이 층 뛰어야지. 뭐야, 어디로 갔어? 어디로 갔어?
어, 나이스.
트래필. 우리 한조 케어줘요.
아, 케어줘, 케어줘.
아, 야, 이거 우클릭 제대로 맞는 각이었는데, 이거. 아, 딱갑이다. 나 한번 끌어 제낄 테니까 한조님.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원컷 못 내거든요. 한 대만 때려줘요.
나도 때려줄게.
딜러 같은 거 끌어 제끼네.
시끄럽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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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큰 거 말하는 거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한 명만 때리면 돼, 한 명만. 너무 많이 때리면은. 그 트레 왼쪽, 왼쪽. 정말 왼쪽. 조심해. 디바클.
뭐야, 이거.
깼어. 송하나, 송하나 이 층. 송하나 보내고, 다른 거 제끼자.
현재 안 보여.
나 뺄게. 채워줘, 너무 아프다.
나 풍간? 안 아픈가? 어, 힐 밴 많아.
역경 뺐어.
오! <laughs> 나 죽는 줄 알았네. 고마워. 우후! 그러지?
그래, 아직, 안, 아직 뽕 안 줄게. 야.
겐지, 겐지, 진짜 겐지 스킬 다 없어. 야, 이게 질풍채용가 없어. 죽었어. 그렇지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뽕 가, 가자.
이거 펄스 있는데 내가 내가 보기에는 트랙 동선 좀 볼게. 이거 펄스 먹어야 돼.
오케이. 아나님, 때려줘! 때려줘, 아나님! 아, 좋아.
<laughs> 야, 질풍차 그으면 준다, 나는.
야타님, 야타님 키워줘.
트랙 어딨어?
야타님 힐 좀 해줘. 그렇지.
오케이.
먹어야 되는데.
윈스턴 일로 뛰겠지? 안 오냐, 왜? 트랙 거점 간다. 한조님, 나 갈게.
아, 난 딸래, 딸
아이고, 반송이요!
어, 나이스. 우리 야튼 케어줘. 아나 없어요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힐 밴이야, 나 힐 밴이야. 지졌다, 이거. 지졌다.
나이스, 진짜 야튼.
아! 내 앞에서 변신했어. 야타님, 나 좋아, 좋아, 잠깐만. 기다려봐. 나 삼 초만 기다려봐.
오케이, 나이스, 한 푼 줘.
힐러 어딨어, 저 힐러 어딨어. 으, 디바클.
아나 진짜 아나.
으, 디바 깼고, 송하나 빨리 정리하자. 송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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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하나. 아, 감귤, 감귤. 장전. 그래. 아, 장전 못해. 근데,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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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윈스턴 포커싱하지 마! 아님 말고. 점프한다. 이거 피하려고.
어, 저 중앙에 야타 좀.
일단 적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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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자리.
어, 야, 겐지야. 오.
여기 깨질 것 같은데? 이 층 올라가는 척?
디바 피해, 디바 피해야, 디바 피해야.
야, 야.
아! 오케이, 윈스턴 따랐다! 윈스턴 따랐다. 혼자 죽은 거 아니다. 볼게요.
겐지궁 한번 오겠다.
좋아요.
겐지야, 가자, 가자.
윈스턴 뛰어야죠. 아, 이거 찍고 있었는데. 그렇지, 뒤에, 뒤에, 방 안에, 방 안에.
나이스,
디바가 찍어줄게. 디바가 찍어줄게.
나이스, 나이스.
어, 오케이. 디바님 일로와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, 어. 어, 너 자꾸 죽는다. 내가 자꾸 죽는다, 씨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아, 실크로니 또 같은 편을 만나고 싶다.
아, 오케이. 고생하셨어요, 여러분들. 수고하셨습니다. 진짜 얼마만에 삼삼 상대 안 해보는지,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진짜. 아, 고생하셨어요, 여러분들. 사, 사은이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럼 어디 한번 그 전설의 누룽지탕을 드셔보시죠.
음!
오늘은 뭔가 아쉬운 거 같네용. 그래도 멋진 호그 봐서 좋았네용. 굴.